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 아, 구약성경 천삼백이 페이지쯤 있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천삼백이 페이지쯤 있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 말씀이 짧기 때문에 함께, 함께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여러분, 이 시간 기다리고 씨름하는 신앙이라는 제목 안에서 오늘 본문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들은 각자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문제를 경험합니다. 어, 산 넘어 산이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하나의 문제가 잘 맞춰진다 하더라도 또 다른 어떤 어려움, 다른 다음의 어떤 단계가 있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이에요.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들은 그런 상황을 하나님의 뜻과 또 말씀으로 그런 문제를 바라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 상황을 해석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상황을 보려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어떤 그런 신앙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해 그 문제를 보는 태도와 방식은 각 사람의 인격과 개성에 따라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또 질문하는 그러한 신자도 있어요. 오늘 하박국서, 하박국서의 특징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일반적인 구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이 하박국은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묻고 하나님께 대답을 요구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 관한 답을 그에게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방식이 그의 질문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가 되고 있는 것이 매우 독특한 성경이라 볼 수가 있어요. 하박국은 훨씬 더 적극적이고 현재 자신이 맞닥뜨린 문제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그러한 신자였어요. 근데 이 질문의 수위가 만만치 않습니다. 어, 그런 어, 질문을 하는 그 하박국의 마음 안에는 지금은 현재의 상태가 더 이제 변화되길 원하는 마음 안에서 하나님께 그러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획일적인 특성이나 천편일률적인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인격 안에서 하나님께 묻고 또 그 상황을 돌파하려고 합니다. 어, 이런 천편일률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이 뜻은 사, 천편의 시가 한결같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천편의 시가 어떻게 한결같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외모가 다른 만큼 각자가 지은 시의 내용도 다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거는 그 그렇게 각자가 다르고 각자의 개성이 다르, 다른 상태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나아가는 태도도 다르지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는 것은 어, 그것은 천편일률적으로 한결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여기에는 천편일률이라는 사자성어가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성향, 각자의 상, 성향이 각자 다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끈질기게 붙잡는 어떤 그런 마음은 다 같은 마음으로 신자에게 공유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기다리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하박국이 하나님께 어떤 질문을 하였고 그 질문을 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였고 그 대답을 이 하박국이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그런 그런 과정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하박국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하나님의 뜻과 자신이 납득할 수 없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녹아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모습을 우리의 삶에도 적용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선지자 하박국은 요시야 시대의 말씀 부흥과 개혁을 경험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자 남유다의 왕들은 점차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시대에 하박국은 하나님께 시대적인 짐을 받게 돼요. 오늘 본문 일, 아, 오늘 본문이 아래 하박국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경고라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본래적인 의미는 짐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귀나 낙타와 같은 짐승들이 등에 어, 지워진 그런 짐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마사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마사라는 단어를 개역개정에서는 경고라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무거운 경고, 무거운 짐을 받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박국이 받은 짐은 그의 조국이 이제 북쪽에서 일어나는 그 바벨론의 칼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담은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런 짐을 이제 하박국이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희들 다 죽을 거야 라는 그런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 말씀을 하박국은 하나의 질문을 통해서 받게 돼요. 어떤 질문을 했냐면 오늘 이 절을 보시면, 하박국서 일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은 어떤 태도로 지금 하박국 지금 하나님께 말하고 있습니까? 어, 부르짖고 더욱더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태도로 질문하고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함의는 뭐냐면 자신의 조국이 어, 힘 있는 조국에 힘 있는 자들이 저지르는 폭력과 불의를 폭로하면서 하나님이 왜 그들을 다루지 않으시고 정의를 세우지 않으십니까? 라고 이제 부르짖고 그들을 고발하고 있는 어떠한 내용입니다. 어, 이어지는 사 절을 보시면 그 고발의 내용에 관해서 더 직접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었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율법이 해이해졌다고 하는 것과 정의가 시행되지 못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토대가 완전히 무너졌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왜 하나님은 그것을 다루지 않으시고 고치지 않으십니까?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지금 어떻게 보면 따져 묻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박국은 이 질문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도 못한 답을 받게 됩니다. 하박국이 전혀 원하지 않던 답이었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박국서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관해서 이 불의가 판을 치는 이 남유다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칼을 통해서 그들의 폭력과 불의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대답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을 공격하는 자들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합니다. 다섯 절에 이르러요. 하박국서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는 이 바벨론의 모습을 더 엄청나게 잘 묘, 자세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떤 우리가 어떤 상상, 어떤 상상을 하면 되냐면, 우리가 뭔가 잘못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그 몽둥이를 정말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 같은 겁니다. 예, 그 몽둥이가 엄청 단단하고 가시가 있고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을지도 몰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자세히 그 몽둥이에 관해서 말씀하시는데 결정적인 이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그 몽둥이로 때릴 날이 멀지 않았다, 그 말씀인 거예요. 하박국서 일 장 오 절을 보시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그러니까 너 멀지 않았다. 내가 너희들을 이러한 몽둥이로, 이러한 강한 몽둥이로 때릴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듣는 자녀 입장에서는 이것이 얼마나 겁이 날까요? 그러니까 몽둥이 설명을 들으면서 아직 맞지도 않았는데 울줄도, 울줄도, 아, 울, 울 수도 있는 거죠. 이걸로 때리신다는데 곧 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죽을 만큼 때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때리는 정도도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때리신다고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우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 하박국이 기대했던 대답과는 전혀 달랐던 그런 대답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 이 하박국이 하나님께 기대했던 대답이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요시야 시대처럼 다시 율법이 세워지고 다시 정의가 세워지는 그런 은혜의 때를 허락하실 것이다 라고 기대하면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그러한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마음이 무너지자 이제 하박국은 두 번째 질문을 하나님께 던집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어떻게 부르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이름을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런 어, 이런 용, 이런 하나님의 하나님이 지칭하는 말을 통해서 나, 보여주고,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박국서 일 장 십삼 절을 이어서 보시면 또 직접적으로 이러한 질문이 나옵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이렇게 묻는 거죠. 이 말씀에 담긴, 담겨진 함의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인데 왜 하나님의 성품에 맞지 않는 일을 하십니까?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수위가 점점 세지는 거죠. 질문의 수위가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질문을 또 보면 어떤 질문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지금까지는 바벨론의 어떤 그런 무시무시한 모습을 묘사하였는데 이제 그와는 반대로 이 하박국은 이 바벨론의 죄악을 묘사를 합니다. 그 모습이 하박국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것처럼 한 것처럼 묘사를 하는데 그에 반대되는 이 바벨론이 잘못된 나라다라는 것을 묘사하는 장면이 이제 이어지는 본문에 있는 겁니다. 하박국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박국이 어떤 상징을 가지고 이제 말을 하는 거냐면, 바벨론의 주신인 이 마르둑이 물과 관련된 어부의 신이었기 때문에 그 우상이 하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이, 제국, 이, 이 바벨론이 세상 여러 나라를 침략하고 침공해서 자기들의 먹을 것을 얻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 이러는 거죠. 아, 하나님, 우리가 잘못을 했는데 이 몽둥이로 때리는 건 아니죠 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이 몽둥이는 의롭지 못한 몽둥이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우리를 때리는 것은 하나님 옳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 생각, 자기 생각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안에서 하나님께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하박국은 요시야 때처럼 또 한 번의 부흥과 개혁을 주시기를 바랬고 또 아주 선한 의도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을 일으켜 이 유다를 징계하시겠다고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가 곧 있을 것이다 라고 강조하셨어요. 하박국은 다시 반론하였고 그 반론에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려 하였지만 하박국의 뜻처럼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질문을 던지고 이제 하박국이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아버지에게 질문할 수도 있고 뜻을 돌이킬 수 있도록 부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자녀의 특권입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러한 과정이 더 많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안 가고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끝까지 그 말씀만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이라는 그 자리에서 이탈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싫어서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어떤 모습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 안에서 이 하박국은 자기 자리를 고수하는 것을 선택했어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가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마치 망루에서 파수꾼이 적의 동태를 살피는 것처럼 집중하고 긴장된 상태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어떤 모습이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기다림 끝에 하나님은 드디어 이 하박국에게 본문 삼 절에서 그 대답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답을 보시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곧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일차적으로 하나님이 하박국에 말씀하신 그 심판이 이루어지되 그 심판의 정한 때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분명히 하박국은 이 말씀을 받고 씨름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의인은 결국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을 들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또 그 말씀 안에서 씨름하는 과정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씨름하고 두려워했지만 결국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안에 받아들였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씨름하고 기다려도 하박국은 이 말씀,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신 이 삼 절의 말씀의 완전한 성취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 하박국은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그의 당대에는 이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다 알 수 없었고 사실 수백 년간의 기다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은 그들이 포로로 끌고 간 바벨론의 어떤 다시 바벨론에서 다시 어떤 돌아오는 그 정한 때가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에 돌아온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도 수많은 시간 동안에 제국의 침략을 받았고 또 제국의 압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그 고통과 압제 속에서 이 하박국의 말씀을 또 따라서 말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 이 징벌의 때, 우리를 향한 심판의 때가 끝납니까? 라고 이 하박국의 말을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구하였을 것입니다. 마치 하박국처럼 하박국 말씀을 붙들고 또 하나님께 물어봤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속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 그 종말이 속히 이를 것이다. 기다리고 또 그 무거운 짐이 해소되고 구원이 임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라라는 것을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주셨을 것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 하박국의 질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수많은 질문들, 그 기다림과 끈질긴 어떠한 질문에 관한 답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약 말씀으로 우리는 이 징벌의 때가 어떻게 종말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과거 선지자들이 보고 기다리던 바라던 것을 보고 믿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도 여전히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대치되는 자리에서의 씨름이 있고 또 하나님께 답을 듣는 그런 기다림이 아직 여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울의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울의 씨름이었던 거예요. 하박국 시대의 당시의 씨름과 바울의 씨름의 모습은 물론 각자의 상황에서 다르지만 본질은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씨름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이 자기에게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에 나를 녹아들게 하는 그 과정이 이 바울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율법으로 모든 것이 될 줄 알았던 사람이었던 거죠. 율법을 지키면 의인이 될 거라고 확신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가 그 말씀을 증언하자 바울은 그들을 죽이고 박해했습니다. 그러한 대치의 자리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교회를 죽이고 박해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바울을 만나셨고 그때 바울에게 질문이 생기고 씨름이 있었고 그 말씀을 듣는 어떤 수년간의 기다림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기다림 끝에 바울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인정하고 돌이키는 마음 안에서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지 못하게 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깨닫게 되었고 그러한 씨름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씨름 안에서 이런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의 압제에서 해방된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의 고통과 불행의 그 근본적인 원인인 죄와 사망과 율법과 사탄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하셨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이 해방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 뒤에서 있었던 그 승천, 그런 그 시작이 바로 종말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뿐만 아니라 많은 사도들이 예수님 이후에 아, 우리에게 종말의 때가 임하였다라고 바라보고 또 나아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바라보고 깨달았던 것은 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그 말씀을 그 종말의 때에 그들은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사용하시는 방식은 우리의 예측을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아직 주님이 이루시는 그 계획을 우리가 기다려야 할 때도 있어요. 아직 우리에게 완전한 그 구원의 영광이 우리에게 아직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도 더 많은 기다림과 씨름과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과정을 지켜보아야 할 그런 때를 우리가 아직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다. 우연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선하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과정은 단지 과정일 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아버지께서는 결국 우리를 건져내어 주실 것이다. 이러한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어둠과 이 세상의 고통에서 우리를 결국에는 건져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는 또한 질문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또 하나님께 질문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신자들은 사실 다 질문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어요. 야곱이 또 욥이 씨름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그 질문과 그 씨름에도 우리는 하나, 우리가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하박국의 모습을 통해서 교훈받아야 합니다. 그는 정직한 질문을 했고 씨름했고 하나님을 기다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에게 응답하셨어요. 그리고 그 응답이 그에게는 위안이 되었고 만족이 되었습니다. 하박국의 노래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외양간이 부서지고 소가 없어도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위안을 그 말씀 안에서 얻었어요. 또한 바울에게도 그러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모든 신자의 과정에, 삶의, 이 삶의 과정에는 이러한 녹아지는 과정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응답이 내 삶과 내 과정 생각 속에서 맞지 않아도 내 자신이 거기에 안에 들어가서 그 말씀이 나 안에서 녹아 들어가서 정말 나의 것이 되어가는 그러한 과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시면 이 믿음의 과정과 반대가 되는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사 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보라, 그의 교만은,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 구문은 완전한 대조 구문이에요. 지금 어떤 자와 어떤 자가 대조가 되고 있냐면 교만한 자와 하나님을 믿는 자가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교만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을 만한 자가 자라고 생각 안 하고 자기를 믿고 자기가 옳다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질문을 하지 않고 씨름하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자기 기만이고 거짓이다라고 오늘 본문 사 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씨름하는 자는 사실 그 본질을 보시면 하나님께 더 순복하려고 씨름하는 거예요. 얼핏 보기에 되게 교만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께 강한 수위로 강한 말로 토를 다는 것 같은데 이 하박국의 태도가 매우 셌는데, 근데 오히려 그런 이런 태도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늘어지는 어떤 그 어떤 교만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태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미 충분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궁금할 것에 관하여 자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다 알지 못할 뿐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으로 대답을 얻으시고 그 대답으로 씨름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녹아들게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누리는 귀한 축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기를 속이는 우리를 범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 앞에서 겸손함과 기다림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